K-팝 오디션 프로그램의 역사는 수많은 명장면을 남겼지만 이번 순간만큼 충격적이고 강렬한 장면은 없었다. 그날 밤 결승 무대가 한층 더 뜨거워지고 있던 바로 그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작곡가 조영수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다. 김용빈, 내 노래를 불러라. 단 한 문장이었지만 그것이 몰고 온 파장은 태풍과도 같았다. 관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고 심사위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오디션 무대의 규칙을 완전히 뒤흔드는 이 예기치 못한 상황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모든 것이 정해진 각본대로 흘러가던 결승전. 그러나 단 몇 초 만에 모든 흐름이 깨졌다. 참가자가 준비한 곡이 아니라 미리 예고되지 않은 노래를 부르라는 요구. 그것도 심사위원도 아닌 대한민국 최고의 히트곡 제조기 조영수의 직접적인 요청이었다. 이 순간 김용빈의 눈빛이 흔들렸을까? 아니면 이미 모든 것을 예상이라도 했던 걸까? 그는 잠시 숨을 들이마시더니 망설임 없이 마이크를 들었다. 그리고 그 순간 오디션 무대는 단순한 경연장이 아닌 전설이 탄생하는 순간으로 변했다. 하지만 과연 이것이 정말 즉흥적인 사건이었을까? 무대 뒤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을까? 단순한 돌발 상황이라기엔 너무나도 치밀한 전개, 그리고 그 노래가 가지고 있던 놀라운 비밀. 이 모든 것은 과연 운명이었을까? 아니면 치밀하게 짜인 한편의 드라마였을까? 이제 그 숨겨진 이야기의 문을 열어보자. 그 순간 무대 위의 공기는 얼어붙었다. 객석에서는 웅성거림이 퍼져나갔고 심사위원들은 눈을 크게 뜬 채 서로를 바라보았다. 오디션 무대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다. 결승전의 마지막 무대, 모든 참가자가 철저한 준비를 거쳐 자신이 선택한 곡으로 최선을 다해야 하는 순간. 하지만 단 한마디, 조영수의 강렬한 선언이 모든 흐름을 뒤바꿔 놓았다. 이건 단순한 요청이 아니었다. 조영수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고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마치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는 듯 그는 무대 위에 김용빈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당황한 스태프들이 제작진과 무언가를 상의하려는 듯 분주히 움직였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다. 오디션의 규칙과 형식을 넘어 음악 그 자체가 주인공이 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진정한 충격은 아직 오지 않았다. 가장 예상 밖의 반응을 보인 것은 다름 아닌 김용빈이었다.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당황하며 한순간 머뭇거릴 법도 했지만 그는 놀라기는커녕 마치 이 모든 것이 예정된 일인 것처럼 태연하게 마이크를 들었다. 숨을 한번 고르고 깊은 눈빛으로 무대를 응시한 뒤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전설이 된 마지막 노래, 그날의 약속, 그 운명적 순간, 그 노래가 흘러나오는 순간 무대의 공기가 바뀌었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객석은 숨을 죽였고 심사위원들은 말을 잃었다. 오디션 결승 무대에서 예상치 못한 곡, 그것도 단 한 번도 공개된 적 없는 조영수의 미공개 작품이 울려 퍼지고 있었다.
단순한 경연곡이 아니었다. 이 노래에는 10년이라는 시간이 담겨 있었고 그것을 세상에 처음 선보이는 사람이 바로 김용빈이었다. 노래 제목, 그날의 약속. 단 한 번도 발표되지 않은 조영수의 비밀스러운 곡. 이 노래를 부를 사람을 10년 동안 기다렸다. 조영수. 조영수는 이 곡을 수많은 정상급 가수들에게 제안했지만 끝내 공개하지 않았다. 완벽한 목소리를 찾지 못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날 그는 확신했다. 김용빈의 목소리가 이 곡의 운명을 결정지을 것이라고. 그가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조영수의 눈빛은 흔들렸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무대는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한 공간이 되었다. 김용빈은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강렬한 울림을 담아 노래를 이어갔다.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을 파고들었고 후반부에 이르러 절정에 다다른 그의 목소리는 무대를 압도했다. 그리고 마지막 음이 사라지는 순간 객석 곳곳에서 흐느낌이 새어나왔다. 일부 관객들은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고 몇몇 심사위원들은 눈시울을 붉혔다. 이날 무대에서 벌어진 일이 순전히 즉흥적인 결정이었을까? 아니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치밀하게 준비된 하나의 시나리오였을까? 방송이 끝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뜨거운 논쟁이 이어졌다. 오디션 역사상 유례없는 돌발 상황을 두고 네티즌들은 각자 다른 시각에서 의문을 제기했다. 김용빈이 원래 이 곡을 연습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지 않고서야 저렇게 완벽한 무대를 보여줄 수 있었을까? 조영수가 즉석에서 결정을 내린 것처럼 보였지만 모든 흐름이 너무 자연스러웠다. 즉흥적인 순간이라고 보기엔 완성도가 지나치게 높다. 이건 철저하게 기획된 한편의 드라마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만약 그렇다면 이것만큼 강렬한 연출은 없었을 것이다. 사람들의 의심을 더욱 증폭시킨 것은 방송 관계자들이 전한 또 다른 단서였다. 결승전이 시작되기 직전 조영수와 김용빈이 대기실에서 단둘이 깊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두 사람의 표정은 사뭇 진지했다. 그러나 그 대화의 내용은 끝내 밝혀지지 않았고 제작진 역시 이에 대해 함구했다. 과연 두 사람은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을까? 그리고 그 순간 이미 무대 위에서 펼쳐질 운명은 결정된 것이었을까? 더 흥미로운 점은 결승전이 끝난 직후였다. 방송이 종료되자마자 별표 별표, 그날의 약속, 별표 별표는 각종 음원 차트를 초토화하며 1위에 올랐다. 발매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실시간 스트리밍 순위를 장악했고 SNS에는 이 노래를 들으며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는 감동적인 후기가 쏟아졌다. 이 모든 것이 철저히 계산된 전략적인 한 수였을까? 아니면 정말 운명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이었을까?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이 남아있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다. 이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 결승전이 아니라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라는 사실이다.
그날 밤 김용빈의 목소리는 단순히 한 곡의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을 넘어 감동과 전율을 만들어내는 순간이었고 그 순간이 모여 하나의 전설이 되었다. 별표 별표, 그날의 약속, 별표 별표를 마지막 곡으로 부르며 결승 무대를 장식한 그는 결국 대회의 우승을 차지했다. 하지만 진정한 승리는 트로피가 아니라 그가 음악을 통해 남긴 강렬한 인상이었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반응은 식을 줄 몰랐다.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그의 무대를 다시 돌려보며 이보다 완벽한 결승전이 있었을까? 라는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팬들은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음악의 운명을 바꾼 무대였다. 며 감격을 표현했다. 음원 차트 역시 들썩였다. 별표 별표, 그날의 약속, 별표 별표는 발표와 동시에 실시간 1위를 기록했고 수많은 가수와 음악 평론가들조차 그의 무대에 대한 경이로움을 숨기지 않았다. 조영수 역시 방송 후 인터뷰에서 그의 선택이 우연이 아니었음을 시사했다. 이 곡은 원래 발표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음악도 결국 사람이 부르는 거잖아요. 김용빈이 불러야 할 운명이었나 봅니다. 10년 동안 세상에 나오지 못했던 한 곡의 노래, 그리고 그 노래를 부를 단 한 사람. 모든 것이 마치 철저하게 설계된 것처럼 맞아떨어졌다. 하지만 그것이 계획된 전략이었든 아니면 순수한 운명의 장난이었든 분명한 것은 김용빈이 이제 음악계에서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갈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이다. 그날 밤 우리는 단순한 오디션 무대를 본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운명처럼 다가온 한 편의 드라마였고 음악이 가진 힘을 다시금 증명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김용빈은 단순히 우승자가 아니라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주인공이 되었다. 조영수의 10년 된 미공개 곡이 그의 목소리를 통해 세상에 나온 순간 우리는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것을 목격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김용빈은 이제 본격적으로 가수로서 활동을 시작할 예정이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단 한 곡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앞으로 어떤 음악을 들려줄까? 그리고 조영수가 말했던 이 노래를 부를 사람을 10년 동안 기다렸다 는 말은 단순한 감탄이었을까? 아니면 더 큰 계획의 시작이었을까? 네티즌들은 여전히 뜨거운 논쟁을 이어가고 있다. 모든 것이 운명이었는지 혹은 철저한 마케팅 전략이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다. 그날 무대 위에서 펼쳐진 단 한 번의 노래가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여운이 사라지지 않는 한 김용빈과 별표 별표, 그날의 약속, 별표 별표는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 이 모든 것이 기적 같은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정교하게 설계된 시나리오였을까? 어느 쪽이든 상관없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순간의 음악을 통해 감동했고 그 감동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는 사실이다.